안녕하세요. 중장년층과 시니어분들의 일상에 꼭 필요한 정보를 전하는 인생2막 소식통입니다. 오늘은 여름철마다 늘어나는 수도요금을 줄이는 실생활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한 달에 몇만 원씩 아끼는 분들의 실제 사례도 소개해드릴 거니까요. 끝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. 여름은 물을 가장 많이 쓰는 계절입니다. 샤워, 세탁, 설거지, 마당 청소까지 물 사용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인데요. 실제로 서울의 한 4명 기준의 가족은 여름철에 물요금이 평소 25,000원에서 48,000원으로 늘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생활 속 절수법을 실천한 뒤엔 29,000원으로 줄었다고 하네요. 가정에서 물을 가장 많이 쓰는 건 바로 샤워입니다. 1분에 약 12리터, 10분이면 120리터가 나갑니다. 하루 4명이 샤워하면 하루 480리터, 한 달이면 무려 14,000리터입니다. 수도요금으로 따지면 약 12,000원입니다. 샤워 시간을 5분 줄이면 한 달에 6,000원이 절약됩니다. 여기에 절수형 샤워기를 설치하면 물 사용량을 30% 줄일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어떤 가정은 샤워기만 바꿔도 매달 1만 원 이상 아꼈다고 합니다. 세탁기 1회 사용 시 60에서 100리터의 물이 듭니다. 하루 한 번 빨래하면 한 달에 2,000리터 이상이 사용됩니다. 헹굼 횟수를 2회에서 1회로 줄이면 물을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. 물절약 모드를 사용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. 한 가정에서는 헹굼을 줄인 것만으로 한 달에 500리터를 아꼈다고 합니다. 수도 틀어놓고 설거지하면 10분에 120리터가 나갑니다. 하루 두 번 설거지하면 한 달에 7,000리터 이상입니다. 설거지통에 물을 받아 사용하면 물을 70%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. 기름기는 키친타월로 먼저 닦고 절수형 수도꼭지를 설치하면 효과는 더 큽니다. 어떤 분은 이 습관으로 수도요금을 13,000원에서 9,000원으로 줄였습니다. 변기 한 번 내릴 때마다 6에서 9리터의 물이 사용됩니다. 하루 5번만 사용해도 1인당 하루 30리터 이상입니다. 변기 물탱크에 페트병을 넣어 물량을 줄이거나 절수형 변기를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한 가정은 이 방법으로 한 달에 4,000리터를 절약해 요금을 3,000원 줄였습니다.
마당이나 베란다 청소 시 호스를 쓰면 10분에 200리터가 나갑니다. 일주일에 3번 청소하면 한 달에 2,400리터입니다. 빗자루, 대걸레를 먼저 사용하고 필요한 만큼만 물을 쓰면 절약 효과가 큽니다. 빗물 저장통이나 쌀뜨물, 헹군물 재활용도 좋은 방법입니다. 실제로 빗물통을 활용한 가정은 청소용 물 사용을 80% 줄였습니다. 누수가 발생하면 하루에 500리터 이상, 한 달에 15,000리터가 새어나갈 수 있습니다. 이는 수도요금으로 약 1만 원 손해입니다. 누수 확인은 간단합니다. 모든 수도를 잠근 후 수도계량기에 바늘이 움직이면 누수입니다. 발견 즉시 수리하면 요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어떤 가정은 변기 누수로 2달간 요금이 2만 원 증가했고 수리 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기초수급자, 차상위 계층, 국가유공자, 다자녀 가구는 수도요금 감면 대상입니다. 요금의 30에서 50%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관할 수도사업소나 주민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. 감면을 받은 한 가정은 요금을 18,000원에서 9,000원으로 줄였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물절약 방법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샤워 시간 줄이기, 절수 샤워기 설치, 세탁기 헹굼 횟수 줄이기, 설거지통 사용과 절수 수도꼭지, 변기 물 절약법과 절수 변기, 마당 청소는 빗자루 먼저, 누수 점검으로 손에 맡기, 그리고 감면 제도 적극 활용. 이 방법들로 한 달 1만 원에서 2만 원, 1년이면 20만 원 이상 절약이 가능합니다. 생활비 아끼는 똑똑한 습관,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인생2막 소식통은 다음에도 실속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